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CADEWA SMART 버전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CADEWA SMART 버전은 기존의 그 CADEWA Real 버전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CADEWA Real 버전을 사용해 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CADEWA SMART 버전을 사용해 보고 있는 거고요. 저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스마트 버전에 대해서 같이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인터페이스를 좀 알아보겠는데요. CADEWA SMART 버전도 이제 윈도우 10에서 다른 프로그램들이 구현해내는 리본 메뉴를 따라갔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리본 메뉴가 있고요. 리본 메뉴를 제공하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은 왼쪽 상단에 신속 접근 도구 막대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속 접근 도구 막대는 사용자에 의해서 추가하거나 또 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지요. 그래서 추가 명령을 통해서 여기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지 않는 명령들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은 추가 명령을 이용을 해서 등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리본 메뉴들은 다른 윈도우 프로그램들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홈에는 그 새로운 파일을 작성하는 명령, 또 기존 파일을 불러오는 명령, 그 다음에 현재 작성하고 있는 파일을 저장하는 명령, 파일들을 일괄적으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 명령, 그 다음에 뭐 인쇄 명령, 그 밖에 다른 명령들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고요. 기본 도형은 기본적으로 캐드에서 할 수 있는 2D 작도 명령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 넣는 것, 그리고 치수 입력하는 것들. 자, 그 다음에 3D 명령들이 제공하고 있고요. 자, 편집에서는 수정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표시라는 곳에서 그 화면의 설정들을 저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측정, 그리고 윈도우, 건축구조, 공조, 위생, 전기, 순회 그 메뉴 탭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요, 레이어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바가 있고요. 이 부분이 레이어 이름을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이 부분이 select를 어떤 형식으로 객체를 선택하느냐에 대해서 선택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캐드에서의 window, cloth나 펜스 같은 그런 역할을 담당해 주는 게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테두리 위라는 부분에 체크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오토캐드에서 그 윈도우 상태는 객체가 그 박스 안에 모든 게 포함됐을 때 선택되고, 크로스는 객체에서 조금이라도 걸치면 선택되어지죠. 요 버튼이 그 윈도우와 크로스를 지정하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크로스 기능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기본 도형을 제가 그려볼 거고요. 이거를 선택을 했을 때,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걸치기만 해도 선택되어지는 부분이 요 테두리 위에서 체크가 되어진 부분이고요. 체크가 해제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걸치기만 하면 선택이 안 되고요. 완전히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가야 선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 놓으면 좋고요. 요 필터와 설정에 있는 이 부분은 quick selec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이 도면 안에 있는 어떤 많은 그 객체들 중에 내가 원하는 객체를 필터링해서 가져올 수 있는 명령이 요 필터 설정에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동일 선택은 그 오토캐드에서 유사 선택과 같은 기능이고요. 재선택은 그 오토캐드에 select 한 다음에 어떤 명령을 한 다음에 P라는 옵션이 있으면 그 이전 객체를 다시 선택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제 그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오토캐드에서 전체 select 할 때 all이라는 기능이 있죠. 그 기능에 해당됩니다. 나머지들은 차차 더 알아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바들이 스냅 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 기존 오브젝트를 지정하고 그 각도에 따라 스냅하다 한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자, 이 부분에 의해서 선을 작도할 때 오토캐드에서 말하면 절대좌표냐 뭐 상대좌표냐 이런 개념들이 있는데, 요 CADEWA에서는 절대좌표나 상대좌표를 타이핑해서 입력할 수는 없고요. 자, 여기에 있는 스냅 아이콘들의 toggle을 이용을 해서 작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조금 이따가 한번 더 얘기를 해보고요. 거리 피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그 길이에 대해서 논하는데, AutoCAD 스냅에 보면 그 스냅의 간격을 지정을 해주는 게 있잖아요. 스냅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뭐 10이라고 주면 그 마우스가 이동될 때 10mm 간격으로 이동을 하면 캐드에서 객체를 작도를 할 때 뭐 10mm 간격으로 그려지는데, 지금 CADEWA에서 이제 그러한 그 효과를 나타내는 게 거리 피치에 입력을 하는 이 숫자입니다. 그래서 거리 피치가 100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뭐 100, 200, 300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작도될 수 있게끔 그 만들어 놓는 거고요. 또 각도 피치는 이제 말 그대로 각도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일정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각도대로만 작도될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이 각도 이제 그렇게 되고요. 나머지는 뭐 차차 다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 부분이 상태 막대죠. 상태바고요. 상태바. 이 부분에서 그 지시를 보여줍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지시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읽어보시면서 작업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AutoCAD에서 말하면 특성창 비슷한 게 있는데요. 자, 이 특성창 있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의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 왼쪽에 있는 이런 탭들이 그 작도 패널, 편집 패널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작도 편집 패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부분들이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 여기에 각각의 내용들이 이 패널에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렇게 이 나와 있는 이 area 있는 이 부분이 작도 배치 속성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여기에서 오브젝트를 선택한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2D 명령뿐 아니라 Revit이나 AutoCAD MEP에서 패밀리 또는 콘텐츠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이 안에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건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기 부분, 그 다음에 공조위생 부분, 그 다음에 덕트 부분, 이런 그 컨텐츠 또는 패밀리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요 시커먼 부분이 그 제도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drawing area라고도 얘기하죠. 그냥 작도할 수 있는 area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AutoCAD의 그 좌표는 UCS에서 0,02잖아요. 그 부분이 보통 이제 왼쪽 하단에 구성되어 있는데, CADEWA는 중심 부분에 이렇게 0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사각형은 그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요거는 하나의 객체로 인지하지 않는 것 같고요. 하나의 평면을 나타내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왼쪽 상단, 오른쪽 상단이죠. 오른쪽 상단에 AutoCAD에서 말하면 view cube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이 그 기능들도 하나하나 실습해 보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 중요한 부분들은 요거인 것 같아요. 조작 패널 요거를 올리면 얘가 껐다 켜졌다 할 수 있고요. 요 삼각형 버튼을 올리게 되면 표시 조작 패널과 그 다음에 walkthrough 패널이 이렇게 두 개 나뉩니다. 자, 요것들은 나중에 3D를 열어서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view cube가 표시 조작 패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Revit이나 AutoCAD MEP에서의 비주얼 스타일들이 있죠. 비주얼 스타일에서 wireframe이든 아니면 음영 처리든 아니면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모양 뭐 이런 렌더링 처리하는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CADEWA에서는 그냥 CG라는 개념의 요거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wireframe으로 일반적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3D 상태에서 음영 상태인 CG 상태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차차 더 실제 실습을 할 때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패널들이 내 실수로 의해서 이렇게 꺼져 버렸다거나 아니면 이런 위치들이 좀 이렇게 수정될 때가 있죠. 그래서 이런 수정될 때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가지고 있는 인터페이스로 전환을 할 때 요 윈도우라는 이 부분에서요.
패널 위치와 상태 초기화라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기본적으로 초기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윈도우 안에 패널 위치와 상태 초기화라는 기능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더 구체적인 것들은 추가적으로 필요할 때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인터페이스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